자, 13년이 지나서 이제 안디옥에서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엄청난 부흥이 일어납니다. 이게 무슨 사건과 연결되냐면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행전 8장 1절 말씀에 보면요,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박해가 있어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그때 다 흩어졌느니라 라고 나오는 거예요. 흩어진 사람들이 어디로 갔다? 이 안디옥으로 몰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안디옥 교회가 엄청난 부흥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13년 만에 그 이제 안디옥에서 큰 부흥이 일어나는데 스데반 사건 이후에 복음이 퍼져가지고 이방인들이 막 안디옥 교회에 몰려가게 되고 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서 이 예루살렘 교회가 이게 뭐야 뭐야 하면서 파견을 하는 거예요. 파견을 누굴 보낸다? 바나바를 보내는 거예요. 야, 안디옥에서 무슨 놀라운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이방인들이 막 지금 예수 믿겠다는 사람들이 막 쏟아져 나오는데 이게 뭐냐? 한번 알아봐. 해서 바나바를 파견하는데 가보니까 정말 막 뒤집어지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와서 막 회개해요 일어나고 막 예수 믿겠다는 사람이 오는 거예요. 자기 혼자서는 도저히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나바가 누굴 찾아갔나? <laughs> 이제 사도 바울을 찾아가는 거예요. 길리기아 다소가에 찾아가서 나랑 같이 사역합시다 라고 해서 이제 데려오면서 이제 안디옥 교회의 부흥을 이제 이끌게 되는 이게 됩니다. 그래서 바나바 혼자서 감당할 수 없어서 다소에 있는, 보세요. 사도행전 11장 25절에 보면 바나바가 사울을 찾아러 다소에 가서라고 나오죠. 가서 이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엄청난 부흥이 지금 몰려오면서 교회가 성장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교훈을 얻은 거죠. 그 이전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루살렘에 모여가지고 자기들끼리만 좋다고 맨날 그렇게 하니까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8장 1장 8절에 그렇게 모여가지고 막 일하다가 8장 1절에 막 박해를 받아가 쏟아져 나간 거죠. 우리는 두들겨 맞기 전에 먼저 나가자 하면서 이제 뭡니까? 전도 여행을 기획한 거예요. 야, 이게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교훈을 얻어야 됩니다. 아, 예루살렘에 모여가지고 맨날 우리끼리 막 할렐루야 막 계속 그 부흥회 하다가 하나님이 그냥 방방망이로 쳐버리니까 막 다 흩어지게 되는, 하나님의 뜻은 모이는 게 아니고 흩어지는 거래요. 거기서 깨닫고 여기서 부흥되면 얼마나 좋아요. 맞죠? 우리 안디옥 교회 최고야 하면서 엄청난 부흥이 될 때 자기들은 부흥되고 좋다라고 받아먹을 수도 있겠지만은요, 딱 하나님 뜻을 아는 거죠. 빨리 짐 꾸려라 <laughs> 해가지고 담임 목사 바나바하고, 예, 진짜 전도사급이죠. 전도사도 아니죠. 신임 전도사급인, 예, 사도 바울이 이제 떠나게 되는 1차 전도여행, 2차 전도여행을 떠나게 되는, 그래서 두 명의 선교사를 세워서 보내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지금 표와 보는 것 같이 1차 전도여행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1차 전도 여행은요, 두렵잖아요. 우리가 뭐 가긴 가야 되는데 어디를 가야 될지 몰라가지고 우리 고향부터 가자 해서 바나바의 고향이 어디냐? 여기입니다. 여기 구브로섬. 여기가 바나바의 고향이죠. 가면 처음부터 야, 우리 고향부터 가자 해서 구브로로 갔고요. 마가도 데리고 가가지고 마가의 고향이기도 하죠. 가서 이쪽으로 올라와서 여기 안디옥이라고 돼 있죠. 위에도 안디옥이 있는데 이 안디옥은 비시디아 안디옥입니다. 여러분. 이쪽 안디옥하고 요쪽에도 안디옥인데 이쪽이 안디옥하고 다릅니다. 이쪽은 비시디아 안디옥이고, 그래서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와 더베를 통해서 이렇게 전도 여행을 합니다. 네. 그래서 바나바의 고향 구브로 중심으로 복음 전거하다가 전도 방식은 그래서 유대인 회당 같은 데를 들어가는 거죠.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거하죠. 당시에 바울은요, 유명했습니다. 가말리엘 문하생이기 때문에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유대인 회당에 들어가면요, 어휴, 어른이 왔다고, 큰 어른이 왔다고, 이분 말씀 들어야 된다고, 이 부흥 강사 정도 수준이에요. 대단했던 사람이에요. 엄청난 율법학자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등장하면 한 말씀 듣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았어요. 워낙 모시기 힘든 훌륭한 분이기 때문에. 그럼 구약 이야기로 쫙 시작합니다. 이야 하다가 그 끝자락은 항상 뭘로 마친다? <laughs> 예수님 이야기로 끝자락을 마치게 되는 거예요. 예, 이런 방식으로 회당 중심으로 이방인들에게 전도를 하는 거죠. 유대인들은 막 씩씩씩씩 거리는데 이방인들은 막 귀가 열리는 거예요. 오, 쇼킹하다고. 오 하면서 막. 그리고 끝나고 나오면요, 따라오는 거예요, 이방인들이. 바울 선생님 조금 더 해주면, 조금만 더 해주면 안 되겠냐고. 그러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방인 전도를 획득합니다. 그 중에서도 회당장들도 유대인들도 또 전도되는, 그 중에 전도가 되는 일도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이제 발생하죠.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유대 크리스찬들 입장에서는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거하는 거 싫다라는 거예요. 예, 이 상당한 문제가 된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안디옥 교회가 이 문제에 대해서 예루살렘 교회의 동의를 얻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 그 사도회의에 참여하는 내용이 사도행전 15장 9절 11절 나오잖아요. 이때 참여합니다. 여기서 율법이냐, 율법 플러스 복음이냐, 오직 복음이냐, <laughs> 이 결론 내려라 해서 오직 복음으로 결론이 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기독교가 유대교의 족쇄를 풀고 이제 완전히 기독교로 세계 땅끝까지 복음을 전거하는데 이제 교두보 역할을 하는 가 여기서 일어납니다. 자, 이 사도회의를 마치자마자 2차 전도 여행이 이제 시작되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서 예루살렘에서 사도회의가 마치고 나서 다시 안디옥으로 돌아와서 안디옥에서 첫 번째 다소를 통해서 쭉 이제 1차 전도 여행했던 이 지역을 돌고, 여기 나오죠. 예. 1차 전도 여행했던 이 지역을 돌고 원래는 여기 에베소 쪽으로, 원래 계획은 에베소 쪽으로 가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성령님이 막으셔가지고 이쪽으로 쭉 올라가 드로아까지 오게 되죠. 드로아가 트로이 목마로 유명했던 그곳이라고 제가 얘기했죠. 예, 여기 드로아에서 이쪽으로 우리한테 오세요 <laughs> 하면서 잠자는 중에 넘어와가지고 네아폴리로 통해서 빌립보로 통해서 이쪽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2차 이 전도 여행이 하이라이트입니다. 성령님에 의해서, 자기가 계획한 게 아니고 완전히 성령님에 의해서 계획된 거. 어디가 하이라이트라고요? 여기 고린도. 저 고린도 교회가 하이라이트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생각, 여기서 빌립보에서도 엄청난 고난을 당하고 왔지만은요, 결과적으로는 아덴에서 자기가 엄청난 멋진 설교를 통해서 했지만은 불구하고 큰 수확을 얻지 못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진짜 아마 눈물 흘렸을 것 같아요. 고린도로 갔는데 고린도에 가보니까 이건 도저히 영적으로 바닥이야. 이게 여기서는 내가 전도 하나도 못할 것 같아. 그런데 하나님이 여기서 놀라운 대어를 낳게 되는 역사를 통해서, 야, 바울아, 그거 아니다. 네 힘으로 선교하는 거 아니다 라는 것들, 하나님의 클래스를 다 보여주는 게 무슨 여행이다? 바울의 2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나중에 돌아올 때 에베소를 잠시 그치잖아요. 원래 가려고 했던 그 에베소를 2차 전도 여행 마지막에 잠시 하룻밤 딱 머물고 거기서 전하고 다시 바로 돌아옵니다. 그래 에베소에서도 조금만 더 해주면 안 되냐고, 다음에 올 때 해주겠다 하고 그래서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나오죠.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되어가지고 이렇게 비두니아로 가게 돼서 예수의 영이 또 이쪽도 비두니아가 저쪽 북갈라디아입니다. 저쪽도 못 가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까 전에 이 저쪽 길로 가게 되는 것이죠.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 고린도를 거쳐서 에베소로 잠시 들렸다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그 경로를 통해서 오게 되죠. 자, 그러면서 3차 전도 여행은 이번에는 작정을 합니다. 어디로? 에베소. 무조건 이제 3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이렇게 가가지고 에베소에서 3년 6개월을 여기서 머뭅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여기서 사역을 합니다. 어디서? 두란노 서원이라고 들어보셨죠? 두란노 서원을 매일, 다른 데는 유대인 회당은 6일마다, 그러니까 이제 7일마다 하루하루 일주일에 한 번밖에 하지 못했는데 여기는 두란노 서원이라는 데서 에베소에서 머물면서 매일 전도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주변에 있던 골로새, 라오디게아, 히에라볼리 여기 주변에 있던 이 도시에 있던 사람들도 이 에베소에 놀러 왔다가 큰 도시에 놀러 왔다가 이 복음을 듣고 자기 지역으로 가서 교회를 세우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게 이제 3차 전도 여행이죠. 그래서 에베소에서 머무는 동안 고린도 전서를 기록하고요. 고린도에 머무는 동안 로마서를 기록하게 되는 이제 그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자, 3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자, 여기 보십시오. 자, 그래서 이 여행 코스를 보세요. 이 돌아가는데 나중에 고린도까지 한번 왔다가 다시 원래는 배를 타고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기다리고 있다는 얘기 듣고 다시 육로로 통해서 다시 이리 옵니다.
잘 보세요. 이렇게 갔다가 원래는 배를 타고 이렇게 오려고 했는데 여기서 항구 쪽에서 너 오면 죽여버리겠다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얘기 듣고 다시 빠꾸 육로를 통해서 왔다가 어디로 왔다? 여기 에베소에 있는 밀레도라는 곳에서 장로를 다시 불러요. 그래서 마지막 유언과 같은 유언과 같은 말씀을 하고 다시 이쪽으로 배를 타고 이쪽으로 돌아오게 되는 이 코스를 이용합니다. 하여튼 굉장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부분들이 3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성령께서 바울의 앞날에 대해서 예언을 한 부분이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20장 23절 24절 시작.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이제 3차 전도 여행을 이제 떠나고 이제 다시 예루살렘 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각 성마다 가는데 그 예언하시는 분들이 다 예언하는 거예요. 가지 말라고. 이제 너한테 기다리고 있는 거 가지 말라고가 아니고 너한테 기다리고 있는 것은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자, 우리는 보통 이런 예언을 들으면 뭡니까? 오, 주님 감사합니다. 미리 피할 길을 아시고 저한테 이런 말씀을 주시군요 하면서 싹 피하는 게 <laughs> 대부분이잖아요. 우리는 이렇게 해석하면서 피할 텐데 사도 바울이 이 예언을 듣고 사도행전 전체에서 가장 감동적인 신앙 고백을 하는 게 20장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 예언을 듣고 이 말을 한 거예요. 너무 감동적이에요. 다시 한번 24절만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너 가면 죽을 수 있어. 너 엄청난 고난이 기다리고 있어. 피하라고 했던 말씀인데 이 말씀을 합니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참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 말을 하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갑니다. 진짜 진짜 볏짚을 들고 불구덩이로 들어가는 게 된 겁니다. 예상대로 그는 결박을 당하고 죽음 직전까지 죽을 뻔하죠. 그러니까 다행히 로마 군대, 이 사람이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잖아요. 로마 군대까지 동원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이 바울의 생명을 지켜냅니다. 하나님이 12제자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하나님 입장에서 12제자 있잖아. 얘들이 지금 막 복음 전가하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사도 바울을 따로 이렇게 다메섹에서 숨어 있다가 그렇게 확 다메섹을 왜 이렇게 선택하셨는지 잘 보여주는 대목이 바로 방금 이 대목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과 그의 나라를 위해서 뭘 한다? 자원해서 고난을 받고자 하는 이 마음을 하나님이 들어 쓴 겁니다. 들어 쓰신 거예요. 다른 제자들하고는 차원이 다르, 클래스가 다릅니다. 자원해서 고난을 받고자 한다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유를요, 엄밀히 자기 자신한테 한번 물으면, 니 왜 신앙생활해? 다 내 꿈과 내 비전을 이루기 위한 게 많습니다. 내가 신앙생활하는 이유도 내 만족, 내 유익을 위한 것이 대부분이죠. 바울은 자신이 고난을 피하고 숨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원해서 나아갔다라는 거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내가 자원하여 고난을 받고자 하는 삶의 영역들이 실질적으로 내 안에 있는지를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여러분. 자원하여 고난받는 삶. 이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 삶을 바꾸시고요. 그리고 교회와 세상을 바꾸신다는 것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바울은 결국 이 3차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자마자 바리새인들에게 붙잡혀서 죽을 상황을 겪게 되고 하나님께서 로마 군대를 동원해서 바울을 가이사랴 감옥에 빼돌립니다. 거기서 2년을 이제 보내게 되고 로마 감옥으로 결국에는 이제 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흔히 4차 전도 여행을 불립니다. 저도 여러 책을 보니까 어떤 사람이 또 댓글도 달아놨더라고요. 이 요 끌려가는 요 감옥, 로마 감옥으로 가는 이거를 전체적으로 또 4차 전도 여행이라고 보더라고요. 저는 1차 가택연금을 마치고 풀려나서 이걸 4차 전도 여행으로 보는데 뭐 어떤 분들은 이걸 또 4차 전도 여행으로 보는 자료들도 많더라고요. 이게 주로 대세더라고요. 제가 디도서 할 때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이걸 4차 전도 여행으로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난 이후에 이제 아까 지금 보신 것 같이 로마 이 감옥에서 풀려나갑니다. 맞죠? 풀려나가가지고 어디로 간다? 이 스페인 쪽으로. 이것도 제가 이전에 잘못 말한 부분도 있는데 스페인 안 갔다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또 여러 자료들이 대부분의 뭐 자료들이 스페인으로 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평신도가 좋은 게 뭡니까? 유연하다는 거죠. <laughs> 틀리면 다시 또 <laughs> 수정할 수 있다라는 거죠. 예, 로마에서 이 가택연금에서 풀려나가지고 한번 저는 이걸 4차 전도 여행이라고 하는데 요때 갔던 게 요렇게 거쳐서 스페인을 걸쳐서 이 지브롤타를 통해서 이렇게 와서 배를 통해서 이렇게 와서 그레데섬을, 이때 그레데섬을 가는 거예요. 디도서를 쓰는 그레데섬을 통해서 이 밀레도 통해서 에베소를 통해서 빌립보로 가서 요렇게 니고볼리까지 오는 거죠. 요 니고볼리에서 전도 집회를 하다가 딱딱 잡히면서 다시 로마로 압송이 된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